안녕하십니까. GWANGSAN JOURNAL TV 조영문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주 광산을 선거구에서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정재혁 더불어민주당 예비 후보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즘 가장 바쁜 날을 보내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번에 국회의원 출마하셨는데 출마 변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주민들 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동네 다니면서 많이 들으셨죠? 매일 새벽 눈 뜨면 제 이름처럼 살자고 다짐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치 제대로 혁신하겠습니다. 정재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출마하게 된 계기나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가요?
네, 저는 지금 선거 캠프가 수완 국민은행 사거리에 있습니다. 캠프 현수막 한켠에 보면 문재인을 지킨 사람, 이재명을 세운 사람, 광산을 일으킬 사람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 슬로건에 제가 출마한 이유가 다 담겨 있는데요. 문재인을 지킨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2017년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청와대에 들어가서 5년간 청와대를 지켰습니다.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 청와대에 있다 나오시는데 5년간 지켰습니다.
그렇죠. 예.
만으로 53개월 있었습니다. 박근혜 탄핵으로 출범한 청와대였기 때문에 인수위가 없었고요. 말 그대로 부도난 사무실, 다 떠난 사무실이었습니다. 청와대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청와대를 정상적인 국가 컨트롤타워로 만들었는데 6개월 정도 걸렸어요. 그 정도로 박근혜 정권 참여 인사들이 이렇게 나라를 망가뜨려도 되나 싶을 정도의 청와대를 정상으로 만들어 놓고 국가를 운영하는데 53개월 동안 복무를 하고 이재명 대통령 캠프에 영입됐습니다. 추천해서 캠프에 결합한 다음에 아쉽게도 정권 재창출을 하지 못한 다음 이재명 인천 계양 보궐선거 국회의원 선거에도 다시 저 혼자 추천이 돼서요. 거기서 국회의원 당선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재정치를 하겠다라고 광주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세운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정치하는 이유는 거기서 나옵니다. 오랫동안 청와대에 있고 같이 결합을 해보면서 국민들은 항상 이야기하십니다. 도대체 다 뽑아주고 만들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정치를 못하느냐 하는데, 오랫동안 있어 보니까 선출되지 않은 권력들이 국가 컨트롤 타워를 좌지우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검찰, 기재부 관료, 국정원, 감사원 등 일부 기득권 카르텔 권력들이 이런 청와대 내에도 깊숙이 개입돼 있어서 선출된 권력들이 올바로 국정운영을 하지 못하게 다 장악하고 있는 시스템을 발견하고 이걸 법과 제도로 정비하지 않으면 제대로 국민주권이 실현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하게 되고 제가 직접 정치를 뛰어들게 됐고 제가 정치를 해서 법과 제도로 선출된 권력의 민주적 통제를 이뤄내고자 합니다.
정치를 흔히 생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것을 좀 좋지 않게 생각하는데 국회 정치인들이 좀 시작을 바꿔서 자기 입맛에 맞게 하려고 생물이라고 그러는데 좀 예측 가능한 정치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정치가 좀 총선 앞두고 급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작금의 정치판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이걸 갈등을 증폭시키고 더 이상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뛰쳐나간다는 것은 아무리 논의가 좋은 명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자기 국회의원을 자리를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유를 달고 뛰쳐나가는 것으로밖에 비춰지지 않는 거고요.
그런데도 지금 신당 지지율이 상승세로 가고 있어요.
네.
대부분 우리 지금 국민들이 바라본 것은 대통령 중심제, 양당 체제가 타파돼야 된다.
네.
그리고 좀 다양성이 인정돼야 하지 않겠냐.
네.
그리고 180억을 몰아준 민주당이 사실 21대 국회에서 한 게 뭐가 있냐.
네.
그런 부분 지적이 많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 변화돼야 된 것은 맞는데 우리 방금 우리 정재혁 후보님 말씀대로 선거를 앞두고 판을 깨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네. 네.
그 정도로 정리를 하시죠.
네, 네.
예, 예. 정치 초년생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요즘 유세 다니시면서 유권자들이 기성 정치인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고 있던가요?
특히나 광주는 민주당의 본산이고 우리 민주당의 가치가 있고 특히나 우리 광주의 유권자분들은 그만큼 정치의식이 높기 때문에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들은 품위와 품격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들이 강하십니다. 그런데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의 정치인들, 특히나 우리 국회의원들, 헌법기관이 우리 광주에 걸맞는 품격과 정치적인 소신을 가지고 활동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들은 정말 부끄럽다 할 정도로 낮은 점수를 주고 계십니다. 특히나 우리 지역 같은 경우도 특히나 거기에 대한 극명하게 비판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그러한 면에 있어서 보면 광주에 있는 특히 우리 지역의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이 우리 지역의 유권자들의 수준 높은 정치의식을 좀 알고 이번에는 대대적인 비판을 하시고 선거에 대한 심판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거기에 대해서 그 가르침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면을 보여드리려고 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심판, 변화의 중심에 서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게 준비해 왔고 꼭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 광산을 국회의원, 현역 국회의원 민형배 의원께서 그 국회의원 사보임 관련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논란이 많이 있었죠.
네.
뭐 처럼회 관련이라든가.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산이 높고 골이 깊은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 그럼 당에서, 민주주의는 정당에서 공당에서 검증된 후보를 내는 게 맞으니까 당에서 알아서 하실 일이죠.
네. 네.
또 경선 후보가 지금 3명이 더 있으니까 이제 다퉈볼 일이겠죠.
네, 네. 네, 네.
우리는 지켜보고 누가 더 훌륭한 좋은 사람인지를 판단하시겠죠. 지금 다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네.
총선이 임박하면서 여러 가지 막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국민의힘에서도 마찬가지고 당의 정책인지 아니면 상대의 당을 흠집내려고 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소 모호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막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까 비슷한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광주 전남 정치뿐만 아니라 정치인들의 요구되는 국민들의 정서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적어도 정치인들, 특히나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가져가야 되는 소양, 품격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실명을 좀 걸어가기 그렇지만 그 판사 출신 국회의원이신 분에 대한 지지가 이탄희 의원 같은 경우가 상당히 높았던 이유 같은 경우는 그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절제된 감정선을 보이시면서 질의하고 돌려서 비판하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지지를 많이 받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감정을 상당히 절제하고 표현을 고급지게 하고 품격 있는 그런 정치인상, 그런 국회의원상을 좀 바라고 있는 것 같고요. 막말이나 좀 품이 떨어지는 그런 말하고 있는 것들은 국민들 스스로가 많이 비난을 하시고 질타하고 계시는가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들 스스로가 많이 주의해야 될 문제이고 그거는 냉정하게 그리고 비판받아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막말 논란이 가장 크게 반향을 일으킨 것이 최강욱 그 암컷 발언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그 젠더 이슈까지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발언들은 굉장히 정치인으로서 또 전에 국회의원 하신 분으로서 청와대 계시던 분으로서 적절하지 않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국민들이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소양을 갖춘 단어들을 잘 사용하면 좋겠다.
네, 네.
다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광산을에서는 현역 민형배 의원하고 지금 김성진, 최치현, 정재혁 이 세 분이 이제 도전하고 계시는데, 근데 저번 여론조사가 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게 나왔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좀 납득하기가 쉽지 않는데 어쨌든 그 기준으로 한다면 저조율이 좀 저조한 편입니다.
네. 네, 네.
현역 1명과 도전하는 후보 3명의 구조 극복 가능할까요?
통상적으로 현역 의원까지 포함해서 4명, 저희 지역구 4명인데 보통 한 2배수 정도로 압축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경선이 1대1 구조로 간다고 보십니까?
저는 적어도 그렇게 구도가 나와 주는 게 지역의 유권자들이 현역 의원의 그동안 의정활동을 평가할 수 있고, 소모적으로 현재 나와 있는 그 예비 후보들이 소모적인 갈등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합리적인 공천관리 심사를 통해서 후보들 간의 심사를 통해서 한 압축을 해서 2명 정도로 줄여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요. 4년 전에도 경선, 재경선 과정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뭐 잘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에 민형배 후보가 박시종 후보에게 재경선을 주장하면 안 된다 라는 보도 자료까지 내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laughs> 본인이 재경선을 요구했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런데 또 결론적으로는 이겼습니다. 재경선에서. 뭐 올해는 좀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제가 정확히 지역에서 지난번에 공천 관리의 상황을 중앙이나 지방에서 확인해 보지 않았는데 들었던 이야기로 있어서는 좀 납득이 안 가는 건 사실입니다. 공정한 경선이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래요. 저도 공정한 경선, 정말 신뢰할 만한 경선에 통해서 선출된 후보가 당선도 되고 또 광산구을을 대의해서 대한민국을 좀 잘 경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도 너무 잘 알겠지만 공정한 경선 이렇게만 지금 민주당에서 하더라도 신인들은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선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우리는 당원 명부도 없고 그동안 홍보할 수 있는 수단도 없었고 공정하게 그냥 하더라도 저희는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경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공정하게만 경선할 수 있게 틀을 잡아줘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볼 수, 예, 그럴 수 있죠. 예. 지역. 우리 광산구에서 출마한 국회의원 예비후보에서 가장 바쁘게 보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비후보 등록하시고 공약을 몇 가지 내놓으셨습니다.
네. 네네.
정재혁 후보의 공약에서 한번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글로벌 기업 혁신센터 유치, 뭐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좀 너무 급한하지 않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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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저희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중앙에서 하고 싶은 게 있고 지역에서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건 이제 지역 공약이기도 합니다. 청와대에서 제가 5년 있으면서요. 그냥 어떻게 보면 막연하게 느껴지실 건데 청와대에서 5년 있으면서 특히나 이제 2020년 코로나 대응, 정부 대응을 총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글로벌 기업들하고 제가 네트워크를 하게 됐고, 그런 글로벌 기업들 중에서 일부 글로벌 대표들하고의 관계를 맺으면서 지금은 세계 경제 자체가 혁신 경제로 많이 전환되고 있는 거를 직접 알게 되고 그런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같은 경우도 이러한 혁신 아이디어를 도입해서 혁신 경제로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부산에 혁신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존 혁신센터가 있는데요. 부산에 이미 2016년에 아마존 혁신센터가 열어서 지금 300여 개 이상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육성이 되고 상당히 활성화 많이 돼 있고요. 그러한 것들을 여기 광주에 도입을 해와서 광산 같은 경우 해봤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서 성안이 지금 많이 돼 있습니다.
정재혁 후보 개인적으로 인맥이 다양하고 확장성이 있다.
네.
국회의원이 되면은 그걸 혁신 경제로 광주 경제 구조를 전환하는데 일조할 수 있다.
네, 네, 네. 네. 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예. 이렇게 기업이 생겨나면 고용 창출이 얼마나 가능할지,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흔히 우리는 기부를 할 때는 테이크를 하기 위해서 기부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게 광산구에서 일어나는 일, 광주에서 일어나는 일에 과연 이 지역민들한테 얼마나 혜택이 돌아갈 것인지, 과연 그분들이, 우리 지역 젊은이들이 우선적으로 그 기업들에 취직할 수 있는 문이 열릴지, 이게 가장 관심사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글로벌 기업 혁신센터라는 거는 젊은이들이 이제 상상력을 가지고 창업을 할 수 있게 걔들이 이제 지원을 하고 incubating을 해주는 겁니다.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incubating을 하면 창업을 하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다양한 창업을 해서 직접 여기서 회사를 차리고 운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 그 대신에 그 기업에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이나 툴을 쓰게 만드는 것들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많은 창업을 하게 되면 자체적으로 회사를 창업을 해서 여기 있는 기업들, 젊은이들하고 같이 회사를 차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취업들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기업이 몇 개 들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한테 어떤 혜택이 있을까? 우리 내 새끼들이, 내 조카들이 취직할 수 있을지, 굳이 서울로 가지 않고 여기서 먹고 살 수 있을지, 이걸 항상 궁금해 합니다.
그렇죠. 네. 당연히 그래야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쭤본 것이고요.
네, 네.
사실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님들도 좀 그런 부분에 적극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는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우선 우리 지역이니까 그런 부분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을 보면 아주 좋은 공약이 하나 있어요. 저하고 생각이 아주 같은데 이 고령화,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이걸 전에부터 오래전부터 이 가장 문제로 생각했는데 이제 초고령화, 저도 어머니가 14년 동안 치매로 병원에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초고령화 시대 가장 문제된 것이 간병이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간병인데 지금 간병인이 뭐 4개 침대 정도 해서 하면은 1인당 80만 원 정도 부담을 해야 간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적으로.
네, 네. 맞습니다.
근데 80만 원을 못 내는 자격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네, 네, 네.
갈 수도 없고.
네.
그래서 이 국가에서 이걸 좀 책임을 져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공약을 내셨어요.
네, 네.
한번 설명을 해 주시죠.
네, 국가가 치매를 좀 보장을 해주는데 국가가 무조건 치매를 간병을 보장해주자가 아니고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지금 다양한 시민사회에서 봉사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봉사 시간을 적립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다양한 시민사회, 특히나 우리 뭐 단체들에서 봉사활동 적립돼 있지만 특별하게 그걸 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봉사했던 시간의 일정 부분은 국가가 책임지고 아프셨을 때 간병을 해줄 의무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고요. 그렇게 그 일정 정도의 봉사 시간을 국가가 간병으로 책임을 질 필요가 있고 그걸 법과 제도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물론 봉사시간 100%는 아니지만 그걸 좀 잘 따져봐야겠지만요. 50%나 일정 부분 30%, 일정 비율에 따라서 국가가 간병을 하는 걸 법과 제도로 좀 만들어보자. 일부 지자체에서 그게 그 봉사 시간이 아니고요. 일부 지자체에서 이미 봉사했던 부분에 있어서 그냥 일부 인센티브로 뭐 비용으로 지불하는 지자체가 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법과 제도로 아예 봉사 시간의 일정 부분만큼은 국가가 간병으로 아팠을 때 책임을 지자라는 법과 제도를 만들자라는 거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자원봉사 활성화에 대해도 국민들한테 어필할 수 있고 그렇게 봉사했던 분들이 국가가 책임질 수 있다, 일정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국회의원이 되시면은 특별히 법률을 제정이나 개정하실 내용들이 있으신지.
네. 저는 제일 먼저 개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한테 너무나 많은 권한을 줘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제왕적인 대통령의 권한을 갖게 만드는 기형적인 대통령 권한을 갖고 있는 그런 정부 구조가 돼버렸습니다. 대통령이 너무 많은 월권을 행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거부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정부가 법을 제정하지 못해야 거부권을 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정부가 입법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입법도 있는데도 대통령한테 거부권을 줍니다. 웬만한 법을 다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태원 특별법까지도 거부를 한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정부이기 때문에 너무 제왕적 대통령, 이러다 보니까 모든 게 갈등이고 입법권을 무시하게 되고 너무 제왕적 대통령제가 있기 때문에 이건 항상 문제가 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대통령 4년 중임제로 바꾼다든가 5.18을 전문에 넣자. 이거 뭐 논란만 하고 지금 계속 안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국회 내에다가 아예 특위 자체를 하나를 헌법 특위를 만들어서 최대한 빨리 개헌을 해야 됩니다. 저는 제일 먼저 이걸 해야지 소모적인 국가 갈등이나 낭비가 없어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개헌을 제일 먼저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국회의원 특권이기도 한데요. 정당법 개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방의원하고 국회의원하고는 엄연하게 다른 영역이고 다른 거리입니다. 국회의원이 지방의원 졸졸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제 시대적 대세입니다. 근데 지방의원들 공천을 입김을 작용하다 보니까 국회의원이 지방의원들이 국회의원 눈치만 봅니다. 지방의원이 눈치를 봐야 될 사람은 국회의원이 아니고 지역 주민입니다. 이제는 정당법 개정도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대사라고 저는 봅니다. 꼭 그거를 해낼 겁니다.
아, 예.
젊은 세대들이 정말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지금 이번 총선만큼은 세대 교체, 정치 교체, 세력 교체를 완전히 해주시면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처럼 많은 생각들을 갖고 있는 후보들이 많습니다. 가서 국회를 정말 많이 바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재혁 후보님하고 이렇게 대화하다 보니까 시간이 훨씬 지났습니다. 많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마지막 인사해 주시죠.
네네. 네. 네네. 우리 광산을 지역 주민 여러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치 제대로 혁신하겠습니다. 정재혁입니다. 정말 제대로 혁신할 사람 정재혁 꼭 뽑아주시고 정말 지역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는, 그래서 아 정말 이렇게 정치할 수 있구나 하는 정재혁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 광산을 정재혁 예비 후보와 시간을 대화를 나눴는데 시간이 금방 갔네요. 아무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중요한 일이었고, 다음 시간에도 또 광산구 지역에 출마하실 국회의원 후보님을 모시고 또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입니다. 정재혁 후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